자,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마왕입니다.
네, 전천후입니다.
자, 9월 11일 일요 경마입니다. 드디어 이제 코리아컵 대상 경주가 열리는 날입니다.
음,
올해 마사회에서 중점적으로 추진을 했던 그런 상황이고, 올해 7월에 이제 우리나라 경마가 파트 2 경마로 격상이 됐다 하는데 큰 변화는 없어요. <laughs> 보니까 맨날 부정경마 맨날 터져가지고 지금 부산도 또 그렇고 서울도 지금 어수선한 그런 분위기고, 기수까지도 좀 약간 좀 여러 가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마사회에서 지점을 좀 이제 깨끗하게 만들어 보자 그래서 좌석제 진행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경마공원 앞에 입구하고 테마파크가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리아컵입니다. 총 상금이 10억이죠.
네.
1,800. 과연 우리나라 경마 마필들이 입상을 할 수 있느냐, <laughs> 이게 이제 한번 관심인데, 자, 그거는 일단 해당 경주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1경주 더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1경주 1000m입니다. 생각보다는 조금 변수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좀 보는데, 이거 지난번에 전천후위원 추천했던 마필 나왔나요?
네.
이번에는 어떻게?
이번에는 말이 워낙에 좋아가지고 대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입상에 성공했던 이제 해성 여왕과 같이 이제 훈련을 했는데 상태가 무진장 좋았습니다. 또 여기에 또 안쪽 게이트에 페로비치 기수. 쫓아가도 저는 이번 경주에서는 막판에 뒤집을 수 있고 빠르면 선행까지도 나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2번마 어린 왕자 강축으로 놓고 한번 가시고요. 이 10번마 라온킹덤은 조금 제가 한번 부연 설명을 드리는데, 주행심사는 잘 받았어요. 근데 계속해서 이제 같이 병합을 경합, 약간 센 경합은 아니죠. 주행심사니까 이렇게 받았는데 뭔가 조금은 어색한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요거 10번은 또 강하게 팔릴 건데 현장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마필 상태 좀 부진하면 한번 빼고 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 아니냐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자, 다음에 이경주 갑니다. 1300. 여기도 편성이 1300 치고는 좀 고만고만한데, 일단 5번마가 데뷔전 잘 뛰긴 했죠.
네, 5번 사계절이 지난 데뷔전에서 선전을 해 주었습니다.
선전해 주었는데 생각만큼의 걸음은 시원하게 나오지는 못했습니다. 이번에도 강력한 선두력을 발휘하면서 앞선 전개가 예상이 되는데 지금 안쪽에 1번 게이트에 있는 비카삭스도 선행권에 나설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마필이란 점에서 쉽게 선행을 장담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처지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5번 사계절의 김혜성 기수가 넋놓고 가만히 있을 기수도 아니죠. 그래서 일단은 안정적인 마필은 5번 사계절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5번마 컨셉트 윈의 잡았는데 조교상의 큰 진전은 뭐 자세히 보니까 좀 없고, 그래도 뭐 데뷔전에서 이 정도 뛰었던 마필이니까 능력상 우세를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마필로 좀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3경주 갑니다. 1000m. 이건 전천후연의 첫 승부입니다.
네, 이번 3경주도 뽀짝뽀짝한 레이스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경주입니다. 될 놈은 되고 안 될 수 있는 마필은 가차없이 또 칼을 쳐야 되는 그러한 레이스인데, 일단은 훈련 때의 마필의 변화된 모습을 보였던 마필을 이번에 노리면서 들어갑니다. 이 마필은 이번 경주 기수도 마음에 들고 전개 자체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 마필을 대가리로 추천을 드리면서, 출전마가 많지 않죠. 그래서 딱 두 방으로 때리면 환수는 충분히 됩니다. 그래서 이번 3경주는 크게 고액 배당 노리기보다는 안전하게 한번 마권 조합 잘해가지고 적중, 무조건 적중으로 일궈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3경주 조천의원의 3경주였고요. 부산이 이제 일요일 날은 5개 경주로 좀 줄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코리아컵 또 시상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행사가 있어서 5개는 줄었고, 그 다음에 또 한 경주 좀 땡겨졌죠.
네.
평소에는 4경주 끝나고 부산 1경주를 했는데 이번 주는 3경주 끝나고 합니다. 자, 1200 부산 1경주. 자, 14번마 해야가 지금 뭐 3억에 들여왔다 그러죠. 비용 다 합해서 이제 3억인데 아무래도 이제 앞말이다 보니까 활동적인 어떤 그런 것 때문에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데뷔전이 상당히 좀 늦어졌죠, 이게.
네, 작년에 10월 달에 이제 주행 검사를 통과를 했던 말인데, 이번 이제 8월 달 거의 1년 정도의 시간 터울을 두면서 나왔습니다. 요 마필은 워낙에 고가에 도입이 됐기 때문에 마방에서 관리 차원에서 조금 힘이 찼을 때 마필을 좀 뽑아내기 위해서 나오지 않았느냐. 그래서 일단은 14번 해야는 게이트가 외곽이지만 단거리 레이스만큼은 충분히 가능성이 높다. 앞으로 이 해야란 마필이 암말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순말들하고 붙었을 때는 조금 허덕허덕 될 수는 있겠지만 암말 레이스나 암말 대상 경주 이러한 포인트를 맞춰서 잘 이제 마필을 출전을 시킨다면 충분히 기량 자체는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14번마 의견 주셨고요.
자, 저는 이 12번마 무적비카가 이제 지난번에 승군전에서 김영군 기수를 태워놓고 개 바닥을 쳤습니다. 인기를 좀 많이 몰아놨는데 인기 2, 3, 4위권에 들어오면서 배당이 좀 터졌던 그런 12번마 무적비카, 이번에 보렐리 기수로 교체 투입을 했는데요. 예, 뭐 배고픈 6조 마방인데 이거 뭐 승부 한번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봐서 12번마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음 사경주 갑니다. 1300에 총 14마리 출전입니다. 11번마가 우세하게 좀 팔리겠죠?
네, 11번 해성여왕이 지난번 경주 순발력과 지구력, 특히나 직선에서 거리차를 더욱더 벌리면서 우승을 또 했기 때문에 상당한 또 관심마로 대두될 수가 있겠고, 여기 이제 붙일 수 있는 마필을 찾는 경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붙일 수 있는 마필은 저는 이 6번 딕시 스마일을 관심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이 48조 이렇게 보면 패턴을 보면 승부가 걸렸을 때는 아주 초반부터 이빠이 때려가지고 선두권에 붙이는데 직전에는 기립 늦발을 하면서 아주 바닥을 쳐놨습니다. 그렇지만 막판에 올라왔을 때의 걸음은 남았기 때문에 이 6번 딕시 스마일, 이 정도의 편성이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해서 6번 딕시 스마일 관심 마필로 한번 좀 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6번마 얘기를 해주셨고요. 예, 이제 10번마 속도신화가 26조 좀 여기 문세영 기수를 태웠다는 점에서 일단 관심을 좀 가져봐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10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부산 이경주 갑니다. 1300입니다. 10마리 출전이고요. 여기는 능력차가 조금 있나요? 인기마 몇 마리가 좀 팔리는 그런 구도인데 어떤 마필 보고 있어요?
네, 이번 경주는 거리 특성상 봤을 때 직전에도 선전해 주었던 마필이 3번 스마트 벨러입니다. 이성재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고 직전 대비보다 부담 중량 자체는 증가했지만 이번에도 전개 자체는 상당히 편하죠. 2번이 튀어나가면 바로 그 뒤를 쫓아갈 수도 있고 더 빠르면 선행까지 모색할 수가 있다는 점에서 3번 스마트 벨러의 기대치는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예, 3번마 얘기해 주셨고요. 그리고 10번마 오션라인 같은 경우가 이제 다실바 기수입니다. 금요일 날부터 이제 기승을 하는 그런 기수인데, 예, 최근에 그 1조마방의 뭐 상승세는 그 부산을 뭐 대표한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10번마 오션 라인 뭐 최근에 상승세인데 안 갈 이유는 없다. 적정거리 10번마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음은 서울 5경주 가겠습니다. 1300입니다. 총 12마리 출전이고요. 자, 이번 경주는 좀 백마왕이 좀 승부 경주로 좀 가고 있는데, 지금 제가 봐서는 좀 인기마들이 좀 불안한 게임도 볼 수가 그렇게 좀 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좀 관심을 가졌던 그런 마필들이 몇 마리 좀 출전을 하고 있는 그런 게임인데요. 일단 뭐 기록이나 이런 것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결국은 조교 내용하고 승부 의지에서 관건이 되겠는데, 거의 뭐 백판급 마필 놓고 한번 때려보려고 준비를 한 경주입니다. 뭐 지난 경주 조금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의지가 좀 너무 없었던 그런 마필인데, 뭐 마방의 특성도 그렇고요. 이번에는 한번 좀 때릴 그럴 타이밍도 됐다 이렇게 보고 다시 한번 이번에 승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부산 3경주 가겠습니다. 1600 전천위원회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부산 6경주는 비슷한 전력을 갖고 있는 마필들이 나오는 레이스입니다. 일단은 제가 노리는 마필은 기수의 기용 부분에서 상당히 좀 마음에 듭니다. 바로 그 마필을 이번 경주에서 축마로 놓고 때리는 레이스인데, 후차권 도전 세력도 인기권에 있는 마필이 아니고 비인기권에 있는 마필을 좀 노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번 레이스가 인기마가 조금 불안하다. 인기권에 있는 마필, 거의 인기 1위가 확실시되는 마필이 조금 불안하기 때문에 전천후는 이번 레이스는 한 인기 한 3위권 정도에 있는 마필을 대가리로 세워가지고 복병권에 있는 마필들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산 3경주 전천위원회 배당을 좀 노리고 들어가는 승부경주인 것 같습니다. 부산 3경주 관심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전천위원 승부경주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6경주 갑니다. 1200에 14마리입니다. 이건 뭐 두 마리가 좀 팔릴 것 같은데 어떻게 이번 경주 어떤 판단을 하고 있어요?
9번 스프릿 오브 한센하고 11번 아테나 썬더 두 마필이 11번, 9번, 11번이 아주 심하게 깜빡일 것으로 보여지는 레이스인데, 저는 9번 스프릿 오브 한센은 인정을 합니다. 선행과 추입이 되는 이제 최근 두 번의 경주력을 보였기 때문에 9번을 인정을 하면서 후차권에서는 저는 안쪽에 있는 1번 스모키 베이를 좀 노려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데뷔전에서는 전력 자체는 그렇게 뛰어난 모습은 보이지 못했는데 일단은 게이트 조건이나 그리고 훈련 때의 마필의 컨디션이 많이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자, 1번 게이트의 이점을 페로비치 기수가 잘만 살린다면 첫 입상의 테이프를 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 스모키 베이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11번 아테나 썬더가 좀 인기마로 팔리는데 요거는 조금 조심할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앞말이고요.
또 승부전입니다. 거기다가 혈통 자체가 원쿨캣의 자마예요. 그래서 거리에 대한 부분이 조금 염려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9번, 1번 쪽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는 그런 경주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부산 사경주네요.
네.
1200입니다. 요거는 특별 경주인데 제가 승부 경주로 좀 잡아봤습니다. 2세 경매마죠?
네.
특별 경주인데 지금 팔리는 마건은 뭐 뻔합니다. 4번, 5번, 2번 이렇게 팔리는데 이 중에서 지금 뭐 새벽 조교나 어떤 준비하는 모습에서 굉장히 많은 변화다. 좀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마필 자체가. 그래서 막 고놈을 아직은 좀 어린 마필들이기 때문에 뭐 가지고 있는 능력보다는 지금 현재에서 좋아진 마필이 우승할 수 있는 그런 찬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좋아진 마필 가지고 한번 쌍까지 때리면서 부산 사경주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7경주 가겠습니다. 1300, 총 14마리. 전천후는 메인 승부입니다.
자, 이번 7경주도 역시 상당한 혼전이 예상이 되는 레이스 중 한두입니다. 한 경주인데, 자, 일단은 이번 경주 인기권에 있는 마필이 보면 이제 6번 후리바람이 지난번에 졸전을 펼쳤습니다. 복귀 전 11주 만에 나와가지고 졸전을 펼쳤던 말인데, 이번에는 이제 정상주기로 나왔죠. 4주 만에 정상주기로 나왔지만 저는 6번 이 후리바람을 무조건 꺾고 배팅을 들어갑니다. 당연히 현장에서 많은 인기를 끌 것으로 보여지지만 전천후는 오두마번에도 없고 자신있게 꺾어드립니다. 그래서 전천후가 노리는 마필은 직전 경주 생각만큼 크게 변화된 모습을 보이지 못했던 마필이지만 이번 주에는 뭔가 해보려는 의지까지 보여주면서 마방에서 상당히 공을 들였던 마필이 출전을 했습니다. 자, 바로 그 마필을 대가리 놓고 때립니다. 대가리 놓고 때리는데 지난번에 바닥 쳐놨기 때문에 인기마로 절대 안 팔립니다. 바로 그 복병권에 있는 마필을 노리면서 자, 무조건 중배당 이상 강력하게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울 7경주. 자, 전천후는 작심하고 배당을 노리는 메인 승부, 좋은 적중 기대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부산 5경주 1400입니다. 여기는 뭐 충마가 서 있죠.
네, 6번 제타바이트라는 이제 마필이 나왔죠. 직전에 대상 경주에서 좋은 성적을 또 일궈냈고, 이번 레이스는 뭐 직전보다는 상대 마들의 전력이 좀 약합니다. 그리고 거리적 이점까지 안고 있다는 점에서는 6번 제타바이트 인정을 해야 되는 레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8번마 모닝대로 이것도 뭐 강자 틈에서 전력을 다졌던 마필, 김동현이긴 하지만은 좀 팔릴 것 같고요. 예, 전체적으로 봐서는 편성이 그렇게 강한 편성은 아니지 않느냐, 좀 이렇게 봐서 분명히 현장에서도 변수의 가능성까지는 좀 읽어볼 수 있는 경주로 부산 5경주 정리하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1200이고요. 자, 이게 이제 코리아 스프린트죠.
네.
코리아 스프린트인데, 자, 여기는 일단은 한번 국산마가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어떻게 봐요?
이 작년까지만 해도 보면 전반적으로 이제 외국에서 원정 왔던 마필들이 대부분 이제 한 7세 이상, 8세, 심하면 9세까지 있었던 노세마들이 이제 많이 이제 원정을 왔는데 이번에는 좀 젊은 피들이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해당 경주, 해당 국가에서 이렇게 보면 전반적으로 이 단거리 레이스에서 계속 뛰는 마필들, 그리고 또 10경주 같은 경우는 이제 1800m 또 중장거리에서 뛰었던 마필들 같은 경우는 중장거리만 또 계속 뛰었던 마필들이 이제 이번에 나왔는데 이번 8경주가 1200m 단거리 레이스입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출전마들이 다 단거리 레이스에서 나왔고 또 그 해당 경주에서도 좋은 또 성적을 일궈냈던 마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이제 서울, 지금 부산, 우리나라에 출전하는 마필들은 마필들의 좀 캐리어 자체가 좀 떨어지지 않느냐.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좀 붙어볼 수 있는 캐리어를 갖고 있는 마필들이 이제 있었다면 이번에는 지난번에 비해서는 상대 마필들, 외국 마필들의 전력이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국내산 마필들은 조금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1800의 10경주는 더 힘들 거고, 그래도 이거는 이제 그나마 그 한국 마사회에서 1200을 좀 집중적으로 좀 많이 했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그래도 1200에서는 혹시나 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번 경주 보는 마필은 어떤 거예요?
자, 이번 경주 지금 보름 이제 강하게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은 이제 일단 9번 슈퍼위너가 되겠습니다. 이 슈퍼위너 같은 경우는 현지 성적도 상당히 좋고 특히 각질 자체가 선행 또는 선입, 추입, 자유로운 각질을 이제 구사를 하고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요 마필이 상당히 상승세가 두드러진 그러한 이제 마필이기 때문에 9번 슈퍼위너 선의권에서 충분히 자기 몫을 해줄 것으로 기대를 할 수가 있는 9번 슈퍼위너 관심마로 공략을 좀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9번마 얘기해 주고, 지금 액면으로 보면 10번마가 팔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곳은 이제 아일랜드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원래 미국에서 뛰었던 마필인데 미국 지원 경주 단거리에서 2승을 했어요. 그렇다면은 이거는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비교도 안 되는 거죠. 솔직히 워낙 지원 2승에 G2가 3승이에요. 그러니까 나이는 많지만은 단거리 면에서는 일단 액면상으로 까고 봐서는 10번마가 또 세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 구경주입니다. 1700, 총 11마리 출전입니다. 1700으로 펼쳐지는 이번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는 뭐 앞선에 가는 마필들이 좀 팔리겠습니다. 3번 가이아 썬더나 뭐 4번 천하비 이런 마필이 이제 최저 배당을 형성하는데, 저는 좀 이번 경주에 대한 생각을 조금 바꿔봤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가이아 썬더 부담 중량이 지금 57로 좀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 천하비는 뭐 문세영의 54kg인데 또 승부전입니다. 그래서 좀 의외의 결과가 도출될 수 있는 최근의 어떤 서울 분위기를 한번 좀 감안을 한다면 좀 1700이지만은 저는 한번 추입 쪽에서 타이밍을 한번 잡아볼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뭐 준비도 좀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부담 중량도 뭐 굉장히 조건이 좋고, 조건 좋은 마필 추입만 한번 가지고 이번 구경주를 승부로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코리아 컵입니다. 우승상금이 5억 6천, 총상금 10억이죠.
네.
예, 그렇게 보면은 우승상금만 따지고 보면은 좀 미국에서의 G1급의 레이스가 되는 거죠. 한 5억 정도면은 뭐 미국에서도 괜찮은 그런 게임인데, 자, 이번 경주 1800, 좀 일본 마필들이 좀 우세하게 팔릴 수 있는 그런 경주로 보여요.
네, 일단은 이제 3번 크리솔 라이트. 자, 이 마필이 대상 경주만 20번을 이제 출전을 했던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4승, 우승을 4번 했고, 이제 2위를 2착을 4번 했던 마필. 거의 한, 복승률로 따지면 몇 프로입니까? 거의 한 40% 이상 되는 그런 이제 복승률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또 1800m 평균 기록 같은 경우도 1분 52초대의 평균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출전 마필들 중에서는 가장 센 구미에서 많이 뛰었고, 또 그 센 편성에서도 우승을 많이 일궈냈던 마필이 바로 이 3번 크리솔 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일본 마필 중에서 가장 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3번 크리솔 라이트 관심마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여기 1번마가 이제 같이 하나 왔는데 7번마 쿠리노 스타입니다. 요 마필은 지난번에 이제 일본에서 뭐 3번한테 이제 깨졌다고 그러는데 7번마는 중앙경마장에서 뛰다가 내려온 마필이에요. 그래서 지방경마장에서 아마 처음으로 뛰었기 때문에 좀 부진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중앙경마보다는 지방경마장이 이제 주로가 좀 좁다 보니까 뭐 페이스 안배나 이런 데서 분명히 좀 실수가 있지 않았냐 이렇게 좀 본다면은 이 7번마 쿠리노 스타오도 아무래도 이제 일본 지방경마장보다는 서울경마장이 좀 더 주로가 넓고 크기 때문에 7번마도 이번에는 한번 좀 복수전을 하지 않겠냐 이런 쪽에서 7번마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서 외산마 중에 좀 인상적인 말 뭐 이런 게 있어요?
싱가포르 말 중에서 이제 15번 게이트에 있는 인펀트리, 유마필도 보면 상당한 성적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10번을 뛰면서 입상이 8회입니다. 1차기 3회, 2차기 이제 5회가 되겠는데, 자, 이 15번 인펀트리, 1600m까지 최장거리를 뛰었다면 이번에 이제 1800m 레이스가 첫 도전입니다. 그렇지만 중거리 정도에서는 충분히 자기 몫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스태미너를 갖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15번 인펀트리도 관심을 좀 가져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제 서울의 마지막 경주 11경주 가겠습니다. 1400에 14마리 출전입니다. 자, 요것도 뭐 찢이고 먹고 뭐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마필 보고 있어요?
이번 경주도 상당한 혼전이죠. 뚜렷하게 능력이 뛰어나다 할 수 있는 축마급의 마필은 없고, 무조건 이번 경주도 뭐 기본 배당은 10배 이상 나올 것으로 보여주는 그런 레이스인데, 저는 이제 11번 션샷을 관심권 마필로 공략을 좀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6월달 복귀전에서 좋은 성적을 유승환 기수가 일궈냈습니다. 직전 경주는 외곽에서 힘만 쓰다가 막판에 이제 아쉬움을 남겼다면 이번 경주, 자, 게이트는 외곽이지만 훈련 내용도 많이 좋아졌고, 여기에 또 페로비치 기수의 기승이라는 점에서는 선의권 충분히 쫓아가면서 막판에 한 발을 쓸 수 있는 마필 11번 선샷 관심 마필로 공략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11번만 얘기해 주고요. 저는 그 12번마 월드장을 좀 한번 추천을 드려보겠는데, 최근에 그 16조 마방이 지금 350배 정도 되는 배당을 이제 두 개나 터뜨렸습니다. 지난주에도 또 큰 배당 하나 터뜨렸는데, 물론 뭐 상대적인 인기마들이 부진했기 때문에 뭐 배당이 연결될 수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굉장히 최근에 그 16조 최봉주 조교사 마방에서 좀 고배당 마필들을 많이 쏟아내고 있어요. 그런데 요 월드장도 사실은 지난번에 강급이 되면서 인기가 없었던 그런 마필입니다만은 잘 만들어가지고 막판에 추입을 한번 성공을 했는데 우승을 못했죠. 그러니까 이번에 이혁 기수 다시 한번 발주 연습까지 한번 준비하는 그런 모습이라서 12번 월드장은 한 번은 더 갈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 이렇게 봐서 12번마 월드장 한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죠?
네.
네. 자, 이상으로 해서 9월 11일 일요 경마 해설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상당히 좀 경마장 들썩들썩한 데인데 실전 배팅은 뭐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차분하게 마지막 경주까지 끝까지 한번 물고 늘어지는 근성을 한번 발휘하면서 이번 주 추석 전에 좋은 성적 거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